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맹세하지 말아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부터 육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성경이 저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대제사장이 주님을 향하여서 맹세하느냐 질문을 하였을 때 책망하지 않고 그렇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성경이 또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게, 아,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바울의 맹세도 역시 나옵니다. 그런데요, 저희, 저희들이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저희들에게 한결같이 결코 맹세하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세세, 세계 곳곳에서는 다양한 모양으로 맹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지역은 증인이 성경에 입을 맞춤으로 맹세를 한다고 합니다. 스코틀랜드 지역은요, 오른손을 들고 재판관이 말하는 것을 따라하면서 어떤 사실에 관하여서 맹세를 합니다. 이슬람 교도들은요, 코란에 손을 얹고 맹세를 합니다. 중국 사람들은요, 무릎을 꿇고 사기 접시를 증인함에 부딪혀가지고 깨뜨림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맹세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저희들이 질문이 있습니다. 바울과 예수님이 행한 그 맹세, 그리고 또 오늘날 행해지는 맹세가 과연 어떤 차이가 있길래 어느 쪽은 하지 말라 그러고 어느 쪽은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까 묻게 됩니다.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맹세가 지켜지는지 여부에 따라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법정과 사람들의 맹세 의식을 가만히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견, 어, 경건하게 이루어지고요. 또 처벌을 강화하는 가중처벌이 맹세에 관하여 더 저, 어, 가해지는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입술로 맹세하는 것들 하나하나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저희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지키지 못할 것, 온전하게 제대로 장담하면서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는 것에 관해서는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 저희들에게 강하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맹세라는 단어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확증짓는 것이 바로 맹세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신앙인들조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무책임하게 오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 한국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참 많이 쓰는 말이 있습니다. 그 얘기 참 많이 하죠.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내 손에 장을 지진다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가운데도 오늘 교회 오실 때 이 말을 쓰고 오신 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떨 때 장을 지진다고 합니까? 꼭 그렇게 된다고 장담하고 맹세할 때 장을 지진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아직 그렇게 오래 살지는 않았는데요, 장을 짓겠다라고 진짜 그렇게 한 분 한 분도 못 봤어요. 손가락을 보면 다 온전합니다. 이 말을 많이 써도요, 이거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맹세하고 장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 그르다고 이야기하라고 저희들에게 교훈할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맹세하지 말고 장담하지 말아야 될까? 하나님이 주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 인간이 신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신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맹세하지 말아야 된다, 저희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시면은요, 일부만 제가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를 받는 수신자들은 유대인인 동시에 신앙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맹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에 관하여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신앙인들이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경솔하게 하늘로나 땅으로나 또는 다른 무엇인가로 맹세하였다는 사실을 야고보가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당시 신앙인들이 은연중에 하늘을 믿고 땅을 믿고 나름대로 무엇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가지고 맹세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기독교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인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헛된 것을 의지하여서 장담하고 맹세하는 거 이제는 그쳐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많은 신앙인들이 신중하지 못하게 경솔하게 주변에 있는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맹세하고 장담하였기 때문에 야고보가 책망하고 틀렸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이러한 맹세하고 장담하는 것이 과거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문제입니다. 산상수훈 가운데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사에 경솔하지 않고 신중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낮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때로는 경솔하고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낮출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고 경홀히 여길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우리에게 맹세하고 장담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가 헛된 맹세를 피하고 항상 신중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정말 신중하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묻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말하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나서 말하는 것, 기도하고 나서 행동하는 것은요, 절대로 경솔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는요, 헛된 맹세를 하고 있었던 당시 신앙인들을 향하여서 기도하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기도와 맹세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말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말로 맹세하고 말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와 그 과정을 보게 되면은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말, 그 기도와 맹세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요, 쓸데없는 말이 너무너무 많이 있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만큼을 제대로 지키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어떤 목사님 댁에서 있었던 일이랍니다. 사모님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시고 앉아있는데 누군가가 밖에서 나가라더랍니다. 나갔어요. 사모님이 나갔는데 금방 들어올 줄 알은 아내가 한 시간이 넘게 되도록 안 들어오고 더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아내가 들어온 겁니다. 목사님이 들어온 사모님에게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밖에서 뭘 했는데 이렇게 오래 시간이 걸렸느냐 물어봤더니요, 사모님이 이렇게 답을 하더랍니다. 모 권사님께서 오셨는데 들어오라고 했는데 바쁘다고, 되게 바쁘다고 얘기해놓고 나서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서서 이야기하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분이 바빴을까요? 안 바빴을까요? 여러분, 현대신앙인들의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대화의 시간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은 날로 줄어간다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줄기 때문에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신중하지 못합니다. 가볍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때가 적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 가운데 그런 말이 있지요. 삼사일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 번을 생각하고 한 번 이야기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삼사일언을 하면은요, 그나마 우리가 신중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여깁니다. 근데 여러분, 한 번만 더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죄인인 인간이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머리로 똑같이 세 번을 생각한다고 그래야지 그것이 뭐가 그렇게 크게 달라질 수 있겠습니까? 결국 죄인인 인간이 헛되게 맹세하고 헛되게 장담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린 다음에 말하고 엎드린 다음에 행동하는 것이 너무나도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은요, 엘가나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한나였고 한 명은 브닌나였습니다. 자녀가 없었던 브닌나가 어, 자녀가 있었던 브닌나가 무자했던 한나를 보니까 자주 격동하게 되었고 마음에 상처를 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히브리 언어를 찾아보면은요, 이 격동하다는 단어는 한 번만 괴롭힌 거 아닙니다. 끊임없이 반복해가지고 괴롭히고 또 괴롭히고 또 아프게 하고 상처를 줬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한나는 여기에 대해서 안타까움이 있었지만은요, 남편이었던 엘가나에게 찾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던 실로에 찾아가서 간절하게 엎드려 하나님에게 마음을 쏟아 놓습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당시에 사사여 대제사장이었던 엘리가 한나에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평안히 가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을 보면은요, 한나가 그 기도를 하고 엘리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성경을 보니까 얼굴에 근심이 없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은요, 그때까지 한나는 반복하여 자기를 격동하는 브닌나 때문에 눈물도 많이 흘렸고 아픔도 많이 있었고 서러움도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변화되게 되었고 얼굴이 밝아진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말도 바꾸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 모습과 삶에 문제가 있다 여겨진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셔야 돼요. 과거와 같이 옛날과 같이 헛된 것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거, 이제는 멈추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다 싫어하지만은요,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요, 후회입니다. 누구라도 후회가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다 나름대로 살면서 왜 그랬을까? 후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후회가 있었을 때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시면은요, 우리 입술에 하나님을 찾는 기도가 그때 있었는지 한번 회고해 보시기 원합니다. 기도했는데 후회했다? 그런 거 없는 겁니다. 사실은 기도하지 않았던 거예요. 기도하고 엎드리지 않으니까 내 모습과 내 삶의 문제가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뭔가가 눈에 가려가지고 생각 없이 결정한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는 평소에 그러지 않았는데 내가 나답지 않게 말을 하고 내가 나답지 않게 결정하고 선택하는 경우도 우리들의 삶에 적지 않은 것입니다. 되돌아보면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행동하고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 후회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응답받고 살아갈 때 비로소 저희들의 삶이 후회와 또 허탄한 그런 것 따라가지 않는 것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받고 움직이는 게 그게 진짜예요. 어떤 청년이 깊은 밤에 백화점에 몰래 들어가가지고 아주 짓궂은 장난을 하게 되었답니다. 어떤 장난을 했냐면은요, 백화점의 물건들을 가만히 보다가 가격이 비싼 고가품에는 싼 것의 가격에 택을 갖다 붙여놓고 싼 물건에게는 굉장히 비싼 고가품의 그 가격표를 갖다 띄어가지고 거기다 또 붙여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순식간에 하룻밤이 지나고 나니까 명품이 싸구려가 됐고 싸구려가 명품으로 돌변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날 장사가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요, 가격표는 안 봤답니다. 아, 그 퀄리티는 안 보고요, 가격표만 보고 눈에 보이는 대로 장사가 더 잘 됐대요. 여러분, 참 이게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 아닐 수 없죠. 현대인들이 이처럼 눈에 보이고 들리는 대로 헛된 것을 추종하며 살아가는 것, 어제 오늘 남의 이야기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신앙인이 헛된 삶에, 헛된 맹세, 헛된 장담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기도할 때 비로소 거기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문제는 많은 신앙인들이 기도의 능력을 모르는 거 아닙니다. 알고 있지만은요, 실제로 엎드려 기도하는 영혼들이 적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 매 순간마다 뭔가를 시작을 하고 뭔가를 엎드리고 뭔가를 갖다 하려고 할 때 입에서 읊조리면서 하나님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앞서가 주세요. 여러분, 입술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요, 그냥 하지 마시고 기도한 다음에 움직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 절대로 외면하지 않고 우리를 헛된 길로 인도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이민자들이 바쁘고 분주하지만 하나님께 헛된 맹세보다도 기도할 때 승리하기 위해서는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내셔야 돼요. 나 혼자 있을 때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민자들은 자의와 타의든 간에 혼자서 운전을 하고 돌아다닐 시간이 적지 않습니다. 차 안에 있는 시간 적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과연 그 시간에 어떻게 보내고 있고 그 시간을 뭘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까? 물어보셔야 되겠죠. 짧건 길건 나 혼자 있건 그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 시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대화할 줄 아는 그 결단과 의지와 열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분을 찾는 영혼에게는요, 가장 바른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들의 인생길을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길지 않아요. 짧습니다. 성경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안개와 같이 피었다 지는 꽃같이, 꽃처럼 금방 질 수밖에 없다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짧은 인생이 헛되지 않고 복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가 뭘 하든지 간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그 태도를 가지고 말하고 행동할 때 비로소 내가 헛된 맹세와 헛된 장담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기도 먼저 하시고 그 이후에 행동하고 그 이후에 선택하고 그리고 열매를 맛보는 것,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하는 것, 한 주간도요, 경솔하지 않고 먼저 기도하고 그 이후에 은혜 받고 선한 언행을 통하여서 헛된 맹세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승리하는 신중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인간이 앞에 보이는 것만 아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눈앞에 보이는 것만 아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함부로 맹세하고 장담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시죠.
일부만 제가 읽습니다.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요, 하늘과 땅 그리고 주변에 있는 그 모든 그 무엇인가가 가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인간이 온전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깊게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눈앞에 바라보는 것만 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것, 그걸 오늘 본문은 저희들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그 이전에 있었던 야고보가 책망했었던 신앙인들의 유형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요, 정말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깊게 보지 않고 범죄할 때가 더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니까 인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이 땅에 물질을 쌓아놓고 자기 만족만을 추구했던 거예요. 또 눈앞만 보기 때문에 물질로 인해서 심지어는 의인을 핍박하고 아프게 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던 겁니다. 야고보는요, 이처럼 당시 신앙인들이 아쉽고 안타까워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헛된 삶을 살지 말라고, 헛되게 맹세하지 말고, 헛되게 장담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경고하고 도전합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바라봐야 될 것은요, 눈앞에 보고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방향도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멀리 있는 게 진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진짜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지만은요, 강하고 담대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의 시각은요, 하나님이 계신 영원함을 바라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인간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는 눈앞에 있는 것 집착합니다. 본질보다는요, 가시적이고 피상적이고 겉으로 보이는 것에 저희들이 집착하고 살아갈 때가 더 많이 있음이 문제입니다. 한국에서 한동안 사회적으로 좀 어수룩한 사람, 어리버리한 사람을 놀리고 비유하면서 사오정 시리즈라는 그런 유머가 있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예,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건 좀 썰렁합니다. 예, 집에 가서 생각해 보시면 좀 재밌을 수도 있어요. 사오정 부부가 유모차에 아기를 태우고 쇼핑을 갔더랍니다. 쇼핑을 갔는데 물건을 사는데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 유모차를 갖다 가게에 가지고 들어가지 않고 옆에다 이렇게 세워놓더래요. 그래서 사오정 부부도 역시 똑같이 자기의 아이를 다른 유모차들 옆에 세워놓고 물건을 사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사오정이요, 자기 아이가 있는 유모차를 끌고 가야 되는데 제일 비싸게 보이는 유모차를 딱 집더니 쭉 가더랍니다. 그래가지고 아내가 놀라가지고, 아니 우리 애가 저기 있는데 왜 이걸 가지고 가냐? 그리고 책망을 했더니 사오정이 그러더랍니다. 조용히 하라고. 이게 제일 비싼 거라고. 제일 가치 있는 것이라고. 그러면서 끌고 가더래요. 썰렁하다고 그랬죠, 제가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식이 있는데 눈에 비싸 보이는 거 있으면 뭐 하겠고요. 자녀가 있는데 아무리 비싼 유모차를 끌고 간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우리는 그런 사오정 똑똑하게 안 봅니다. 어리석다 그러고요. 어리버리하다고 저희들이 책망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그럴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본질을 잃어버리고요. 눈에 보이는 거 좋은 거, 눈에 보이게 좀 화려한 거, 눈에 보이게 좀 더 괜찮아 보이는 거, 그거부터 찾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본질보다는요, 보이는 현상에 집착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헛된 맹세를 하지 않고 본질 붙잡고 살아가기 위해서, 피상적인 거 아니라 본질을 붙잡고 살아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지하라고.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지할 때 우리가 피상적인 것 안 보고 본질 볼 수 있다고 도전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죠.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고난당하면 기도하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찬송하라는 야고보의 도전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보면 희로애락이 교차합니다. 어떤 인생도요, 계속 기쁘기만 한 인생은 없습니다. 어떤 인생도요, 계속 나쁘고 비극적이고 눈물 나는 일만 있다, 그런 인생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요, 인간은 눈에 보이는 현상에 따라서 감정과 삶이 요동치며 살아가는 특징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근데 신실한 신앙인의 특징은요, 고난이 와도 기뻐하고 또 즐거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찬송하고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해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의지하는 모습이 바뀌지 않는다고 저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내가 이 땅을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철저하게 의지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게 그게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서 저희 교회에서 수요일 날마다 기드온이라는 인물에 관하여 묵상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사 가운데 기드온은 참 소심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처음에 등장할 때의 모습을 보면 미디안 나라의 압제 가운데에서 약탈받는 것 피하기 위하여서 이 기드온이요, 한밤중에 몰래 밀을 타작하고 있는 모습으로 처음으로 그 영혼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 영혼을 큰 용사라고 불러도요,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힘들어집니까? 이건 아닙니다. 마음에 쓴뿌리도 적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어, 기드온이 나중에는요, 그 집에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인정받지 못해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집에서도 굉장히 작은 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약하고 소심했던 영혼이 어떻게 사사로 한 국가를 구하고 미디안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을까 묻게 됩니다. 원인이 있다면은요, 이 기드온이요, 어려운 가운데도 기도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기도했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의지하고 그분만 붙잡고 나아갔기 때문에 그 인생이 바뀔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만일 기드온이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다면은요, 그 영은 아마 도망갔을 거예요.
기드온이라는 용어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기 때문에 미디안과 싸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모으고 헌신하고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의지하지 않았다면은요, 그것도 하나님 철저하게 의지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삼만 이천 명으로 출정을 해서 삼백 명을 가지고 모래알과 같은 그런 미디안 족속과 전쟁에 출정할 수 있었겠습니까? 의지했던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눈앞만 보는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인간은 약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할 때는요, 인간은 약하지 않습니다. 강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 아닙니다. 문제는 의지하지만 그것이 철저하게 의지하지 않고 내 기분대로, 내 상황에 따라서, 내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저희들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도요, 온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온 정성을 다하여서 전 인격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지 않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엄밀히 얘기하면 하나님 기뻐하는 신앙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위인들이 나옵니다. 우리하고 성정이 똑같다고 얘기를 해요. 그들도 죄가 있었고 부족함이 있었고 실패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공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그들은요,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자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과연 어떤 때 하나님을 가장 철저하게 의지하셨나요? 언제 그러셨나요? 만약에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찾았던 적이 없다면 그건 사실은 철저하게 하나님 의지한 거 아닙니다. 내가 만약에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 철저하게 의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 큰 문제가 없고 그냥 그런 대로 먹고 살았다. 여러분, 그것도 하나님과의 온전한 인격적인 만남은 아직은 좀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위기와 아픔 중에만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거 아닙니다. 내가 기쁠 때도 언제건 간에 하나님 철저하게 붙잡는 거 필요한 것입니다. 역사를 보면 중동의 요르단의 기원 후 백이십오 년경에 로마가 건축한 제라쉬라고 하는 성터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곳은 굉장히 화려한 건축물로 유명한 곳인데요. 당시에 건축되어진 원형 극장에는 무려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제라시 이곳의 가장 탁월한 능력은 과학적인 음향 관리가 최고였다고 합니다. 이를테면은요, 원형 극장에서요, 사천 명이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무대의 중심에서 동전을 하나 떨어뜨리게 되면은요, 맨 뒤에 있는 사람에게 마이크가 없어도 그것이 들릴 정도로 음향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었다고 합니다.
도로에는 직경이 무려 이 미터가 넘는 돌기둥들이 세워져 있었고 그것이 병풍을 삼아서 로마로 향하는 길이 직진으로 뻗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화려했던 제라시 이 성터가 기원 후 팔 세기경에 완전히 파괴되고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의 잘못과 화재, 전쟁, 이방인의 약탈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닙니다. 역사를 보면은요, 기원 후 팔 세기에 있었던 거대한 지진으로 인하여서 지진으로 인하여서 그 땅 제라시 땅이 완전하게 파멸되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원하는 것, 인간이 아무리, 아무리 화려하게 만들고 아무리 첨단 과학을 만들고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한번 흔드시면, 하나님이 한번 흔드시면은요, 끝나는 거예요. 그게 인생이에요. 우리에게 성경은 그걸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까? 자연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 그냥 의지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의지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어사전을 보면 철저하다는 단어는요, 깊은 구석까지 빈틈 없이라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철저하다는 것은요, 속속들이 꿰뚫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해도 하나님을 의지하되 철저하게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삶의 정황에 따라서 자꾸 움직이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없고 우리의 삶 가운데 헛된 장담, 헛된 맹세로 길이 빠지고 변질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헛된 것 추종하는 그 삶이 더 이상 가지 않고 멈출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찬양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이야기합니다. 패역한 세상을 살아도 우리가 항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것, 그게 유일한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을 살아갈 때도요, 세상 것 바라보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헛된 장담, 헛된 맹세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 삼 장 십 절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보면 인간의 신중하지 못함과 연약함을 분명하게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인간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것은 틀림없어, 이것은 확실해, 이것은 내가 개런티해, 아니면 내 손에 장을 지져. 여러분, 그런 소리 할 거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다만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말하고 행동하여서 신중하지 못한 모습을 이겨야 되는 모습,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경솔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지하셔서 눈앞만 보는 어리석음 이기고 살아가라, 저희들에게 도전합니다. 한 주간을 살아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남은 우리의 인생이 헛된 맹세, 헛된 장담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